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성경 읽기를 통해서 역대하에 대한 그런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 역대하 중에서도 특히 역대하는 선한 왕들 중심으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남쪽 유다 나라는 20명의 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 8명이 선한 왕이었습니다. 아사, 요사밧, 요아스, 아마샤, 아사랴 혹은 웃시야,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 이런 왕들입니다. 이 왕들을 중심으로 역대기 하서가 쭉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역대하를 읽어 내려가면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참 저는 이 역대하를 읽으면서 마음속에 아쉬움이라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들 8명의 왕이 선한 왕이라고 이렇게 후세의 사람들이 평가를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말씀을 읽어보면은 아, 과연 이 사람들이 선한 왕이었는가, 이런 의심이 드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들 왕들의 행적을 쭉 살펴보면은 처음에는 참 좋았습니다. 잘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래서 나라가 넓어지고 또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윤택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선한 왕이라 하더라도 그 끝에 가면은 그냥 악한 왕과 똑같은 그런 모습의 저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역대하를 읽어 내려가면서 생각했던 것이 생각난 것이 유종의 미다 라는 이 말, 그리고 용두사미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유종의 미라고 했지만은 용두사미라고 하는 이 제목도 함께 곁들여져서 오늘 제목은 유종의 미 용두사미다 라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들은 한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큰 복을 받고 나라를 흥왕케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어떻습니까? 한결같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그리고 불순종하다가 비참하게 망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처음부터 아합 왕처럼 악하고 못된 왕이었다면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아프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잘하다가 교만하고 불순종하여 비참하게 망한 왕들을 볼 때 마음이 아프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웃시야 왕, 열왕기 하에도 이 웃시야 왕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는 그 이름이 웃시야라고 되어 있지 않고 아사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사랴 왕 그리고 웃시야 왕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웃시야 왕이 가장 대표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이 웃시야 왕은 유다 왕국의 10번째 왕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아사랴라고도 불려집니다. 그래서 이 웃시야 왕에 대한 기록이 열왕기하 15장 1절로부터 4절에 소개되어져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12년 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4절에 보면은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왕이 된 웃시야 왕은요, 역대하 26장 오늘 우리가 읽은 16절 그 앞에 나오는 내용을 쭉 살펴보면은 블레셋과 싸워서 이깁니다. 그리고 힘이 강대해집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이 애굽 변방에까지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모압과 암몬 사람들한테 조공도 받습니다. 또 그 땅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도 많이 팠고 육축도 많이 기르고 포도원도 많이 가꾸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웃시야 왕은 정치를 하면서 영농정책, 관개시설, 축산정책 모든 부분에서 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군사정책도 잘해서 국가가 크게 흥왕되었던 것입니다. 역대하 26장 4절로부터 5절 말씀에 이 내용이 소개되어져 있는데, 웃시야가 그 부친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의 사는 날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사는 동안에요? 스가랴 선지자가 사는 동안에. 스가랴는 이 고문입니다. 정치적인 고문이고 종교적인 고문입니다. 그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슬픈 말씀이 역대하 26장 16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가 강성하여짐에 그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교만하여 어떻게 해요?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가 교만해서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고 할 때 그 당시 제사장도 아사랴입니다. 이름은 같습니다. 아사랴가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왕을 가로막습니다. 그 내용이 18절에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분향하는 일이 왕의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의 할 바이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담대하게 왕을 가로막고 있는 이 모습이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웃시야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분했다고 했습니다. 노를 발했다고 했습니다. 그 노를 발했을 때 어떻게 돼요? 이 웃시야 왕에게 나병이 걸리고 마는 것입니다. 문둥병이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이것을 보고 웃시야 왕을 성전에서 쫓아냈습니다. 그 후에 웃시야 왕은 죽을 때까지 왕궁에 거하지 못하고 별궁에 거하다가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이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들 이런 웃시야 왕을 살펴볼 때 웃시야 왕과 비슷한 왕이 또 한 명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 누굽니까? 사울 왕이 이 웃시야 왕과 비슷한 그런 사례인 것입니다. 사울 왕은요, 인물이 참 준수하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9장 2절에 보면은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는 더하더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키도 훌쩍 컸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 사울에게 왕으로 기름 부으려고 했을 때 이 사울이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엄청나게 겸손해하는 그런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기름 부으려 할 때에 행구 뒤에 숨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울이 왕이 된 이후에 어떻습니까? 제 고집대로만 하고 마음이 교만하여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려고 할 때에 먼저 제사장 사무엘이 와서 제사를 드려야 전쟁을 시작하는데 이 사무엘 선지자가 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지 않았을 때 사울은 그것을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급해서 이 사울이 먼저 제사를 지내고 말았던 것이죠. 사무엘이 도착해서 그 광경을 보고 왕의 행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 사울이 말하기를 블레셋 군사가 병거만 3만이요 마병이 6천이고 백성은 바다에 모래같이 많이 진을 쳤는데 당신은 정한 기한 내에 오지 않았다. 그래서 부득이 번제를 드렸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요, 우리 하나님의 신앙 가운데서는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에 보면은 아말렉과 싸우러 나갈 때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왕으로부터 시작하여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진멸하고 짐승 한 마리도 살려두지 마십시오라고 엄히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이 사울 왕은 가장 먼저 죽여야 될 그 왕 아각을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는 명목으로 소나 양을 살려가지고 왔습니다. 음메음메하는 짐승 소리가 들렸을 때 저것이 무슨 소리일까라고 이제 말을 했을 때 사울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왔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무엘은 탄식을 했습니다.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뭐라고요? 왕이 어떻게 해요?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책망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요, 끝내 변명만 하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사무엘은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로부터 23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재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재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는 이런 엄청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26절에 보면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라고 이렇게 말을 함으로써 사울은요, 끝내 이제 패망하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울은 아들 요나단과 전쟁터에 나가서 요나단과 함께 전사하는 그런 참사를 당했던 것입니다. 결국은 사울은 자기 창으로 자살하고 말았죠. 여러분들, 왜 이 말씀을 하느냐 하면요, 참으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많은 왕들, 비록 후세의 사람들이 선한 왕이라고 평가를 했던 그 왕들조차도 나름대로 처음에는 겸손하고 좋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하고 용두사미가 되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렇다면 저들이 왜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했습니까? 용두사미가 되었습니까? 앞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다시피 가장 큰 이유는 교만입니다. 웃시야 왕도 그렇고 사울 왕도 그렇고 히스기야 왕도 그렇고 다른 선한 왕이라고 일컬음을 받았던 사람들도 다 교만하다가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16장 18절에 보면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가난하다가 부자가 되면은 교만해집니다. 계급이 높아져도 교만해집니다. 심지어 이런 일들은요, 교회 안에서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요, 신앙생활 중에서 가장 힘든 신앙생활 중에 하나인 금식을 하다 보면은요, 금식 이후에 교만마귀가 침투해 들어와서 사람을 몹쓸 사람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함에다가 40일 금식 기도했다고 그걸 갖다가 명함에다 적고 다니는 사람들도 들어있더라 이 말인 것입니다. 신명기 8장 11절로부터 18절 내용을 보면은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의 삶의 여러 영역 속에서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네가 먹어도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우양이 번성하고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그 다음에 무엇이라고 하느냐면은 두렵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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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요, 모든 것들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룬 것이 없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왜 이 지난 주간에 역대하 말씀을 주시고 제 머릿속에 유종의 미라는 이 한자 수가 생각이 나고 용두사미라고 하는 이 말이 생각이 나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정이 어떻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말씀을 들어야 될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이제 목회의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이 시점에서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내가 유종의 미를 거둬야지. 용두사미가 되지 말아야지. 제가 제 때문에 진다는 말씀도 많이 들어요. 각오를 하고 또 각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흥하게 되고요, 축복을 받으려면, 계속 축복을 받으려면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교만해지면요, 유다의 왕들처럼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성경에 보면은 이 왕들이, 8명의 왕들이 선한 왕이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후시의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를 내리는 건데 왜 저런 평가를 내렸지라는 의문이 들더라니까요. 왜냐하면 다들 끝이 좋지 않아요. 용두사미가 되어져 버린 거예요. 처음엔 용이었다가 나중에는 뱀이 되어져 버리고 만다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교만 다음에 또 무엇 때문에 저들이 망하게 되느냐 하면은요, 말씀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한 왕들을 보면은요, 교만해진 다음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왕이 무엇을 버렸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사울에게만 하는 말이겠습니까? 아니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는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만 이 말씀을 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23절에 보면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왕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다가 망했습니다. 역대하 36장 15절로 16절에 보면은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 사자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 백성이 하나님의 사자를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며 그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로 그 백성에게 미쳐서 만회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들의 패망의 원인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백성이 하나님의 사자를 비웃고 말씀을 멸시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매일 말씀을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성경은 한 장을 읽지 못하더라도 또 여러 장을 읽지 못하더라도 아침에 그 한 절이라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읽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을 때 왕도 버렸다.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을 때 우리도 버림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면은 왜 그렇게 망하게 됐느냐? 선지자와 제사장을 멸시한 것입니다. 웃시야 왕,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것을 지가 한다고 나서다가 망했던 것입니다. 사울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이 해야 될 것을 자기가 한다고 나섰을 때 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은요, 이마에 즉각 문둥병이 걸렸다 이 말인 것입니다. 죽는 날까지 별궁에 가다가 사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은혜에 감사치 않는 것입니다. 교만해지면은요, 다 자기가 잘나서 성공한 줄 알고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고 배은망덕한 것입니다. 은혜에 감사하고 보답할 줄 아는 사람은 망하지 않고 축복이 계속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범사에 뭐하라 그랬습니까? 감사하라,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게 이 자리에 와서 예배 드리는 데 대해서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전화심방을 몇 군데 해보니까 다들 아파서 못 나오신대요. 아파서. 교회에 나올 기력조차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더운 여름 날씨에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이 자체가 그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예. 성도 여러분, 이렇게 역대하에 나오는 많은 말씀을 통해서 저들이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하고 용두사미의 인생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확인해 봅니다. 여러분들, 우리 역시도 그런 범죄를 범할 수 있다는 이 가정 속에서 우리는 조심하고 두려워해야 됩니다. 유종의 미와 용두사미의 신앙, 우리는 어떤 신앙을 소유해야 되겠습니까? 간절히 바라올 건데 용두사미가 아니라 유종의 미를 거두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미국에서 이제 어떤 육상대회가 있었는데 오스카라고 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는 800m 육상대회에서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그런 선수였다는 겁니다. 모든 경기, 예선 경기에서 다 이기고 그리고 막 분명히 그냥 100% 가까이 이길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선수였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이제 그 미국의 주에서 주관하는 육상 경기가 열렸습니다. 경기장에서 나온 이 오스카라고 하는 학생은 출발 신호가 울리자마자 맨 먼저 뛰어갔다는 것입니다. 트랙에 첫 바퀴를 도는데 다른 선수들보다도 훨씬 앞서 달렸습니다. 그대로 달리면 우승이 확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두를 달리던 이 오스카가 마지막 트랙을 달려서 최종 라인에 가까웠을 때 그 경기에 관전하던 군중들이 모두가 일어서서 일제히 흥분하면서 환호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관중은 휘파람을 불고 어떤 관중은 꽃다발 던지고 어떤 사람은 운동장 난간 너머로 손을 내밀어서 악수를 청하고 사진사들은 일제히 플래시를 터뜨려서 이제 사진을 찍고 완전히 혼란스럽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오스카가 순간적으로 자신이 코스를 다 완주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 최종 라인 10m를 앞두고 그 자리에 멈추고 말았던 것입니다. 잠깐 멈추는데 육상 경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잠깐 멈추면 뒤에 사람들이 쫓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꽁땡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실제적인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최종 라인에 도달할 때까지 끝까지 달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에게는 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오메가와 알파다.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왕 솔로몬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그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는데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끝까지 끝까지 결승전까지 계속해서 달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사실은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결론이 잘 안 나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약을 이제 설교를 하면서 야, 구약에서 유종의 미를 남긴 사람이 누구냐라고 생각했을 때 물론 몇 명 있겠지만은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12시까지 이제 설교를 준비하다가 아예 모르겠다, 내일 하자 싶어가지고 그냥 잠을 잤는데, 잠을 잘 때 참 좋은 게 뭐냐면 그냥 금방 잠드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푹 자는 겁니다. 어제 그랬어요. 그냥 12시 넘어서 자는데 딱 4시에 벨이 울리니까 바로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푹 자고 이제 새벽 기도에 마치면서 강단에서 내려가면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의 결론을 주소서. 딱 기도하고 딱 나가서 이제 앉아서 딱 묵상을 하는데 누구 생각이 나냐면은 사도 바울이 생각나. 참 사도 바울이 유종의 미를 거뒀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바로 결론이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 그 후서가 사실은 그 사도 바울의 유언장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 4장 7절부터 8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여러분들 여기서 PPT가 안 나가죠? 이게 제가 새벽에 이 말씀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녁에 한 8시, 9시 되면은 제 딸아이한테 이 원본을 보냅니다. 그러면 PPT를 집에서 다 작성하거든요. 제가 어제 보내면서 전화를 했어요. 결론이 안 났다. 있는 것까지만 준비해라. 그래가지고 준비해서 이거는 지금 사실은 나가야 되는데 아침에 준비한 기 때문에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사도 바울의 유종의 미를 거두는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이 말씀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다. 이게 바로 유종의 미를 거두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절대로 용두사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머리는 용이고 꼬리는 뱀이라는 듯, 처음에는 왕성하나 나중에는 흐지부지 되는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우리 동원교회 성도들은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인생도 그렇지만은 신앙도 자칫 잘못하면은요 용두사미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제 결론을 맺으면서 제가 부산에서 57살에 딱 은퇴하고 저는 이제 유종의 미를 거뒀다라고 하면서 회심의 미소를 짓고 제주도로 왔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니는 70살까지 해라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인가 봐요. 그래서 또다시 목회를 하게 되어졌는데, 여러분들 우리요, 저는 유종의 미를 거뒀다고 했는데 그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용두사미였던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동원교회를 통해서 유종의 미를 저에게 허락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원교회를 통해서 뭐예요? 신앙의 인생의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